안녕하세요. 아, 이교수의 영어 강의실의 이교수입니다. 여러분, 제가 대학에서 학교에서 실무 영어라는 수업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그 수업에서 항상 학기 초에 제가 특강처럼 짤막하게 하는 강의인데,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 제 학생들에게도 필요한 강의이고, 그리고 뭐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 초년생으로 산업 현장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젊은 청년 여러분들에게도 필요한 강의가 될 것 같아서 조금 공개로 강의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professional email, 이게 이제 이거 강의의 주제인데요. 좀 더 준비되어 있고 좀 더 전문적인 그런 이메일을 쓰기 위해서 양식을 잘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형식적으로 쓰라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메일이 갖춰야 하는 형식을 갖추고 양식을 갖추고 에티켓을 갖추란 얘기죠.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서도 가장 가장 먼저 다루었던 그 영어 글쓰기가 프로페셔널 이메일에 관한 거였는데요. 한번 중요한 점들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아, 자, 여러분들 여기 짧은 짤막한 카툰이 있는데요. 뭐라고 하냐면 이 사람이 "Hey dude, why haven't you answered my email?" 이 친구, 왜 내 이메일에 답장을 안 하는 거야? 라고 했더니 이 사람이 "Your message was so poorly written that I didn't understand it and I didn't dare to start a dialogue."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신 메시지가 너무 못 써서 so poorly written, 너무 못 써서 내가 이해를 할 수가 없었거든. 그래서 내가 감히 대화를 시작할 엄두가 안 나더라. 이렇게 약간 비꼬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기분 나쁘겠죠? 여기 서 있는 사람 기분 나빠서 "Maybe I should have a talk with your boss" 라고 얘기를 해요. 아마도 내가 네 사장이랑 네 상사랑 내가 얘기 좀 해봐야 되겠는데 하면서 약간 엄포를 놓듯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앉아있는 사람이 하는 말이 "Maybe you should email him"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네가 우리 사장님 만나려는 것도 아마 이메일로 해야 될걸? 너 이메일 그렇게 못 쓰면서 우리 사장님이랑 네가 어떻게 대화를 시작할래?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메일은 서로 보이지 않는 사람들, 서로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이메일이 가장 먼저 나의 첫인상을 전해줄 수 있는 나의 상징적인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첫인상을 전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매개체가 될 수 있고, 소통에 있어서 요즘에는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기본적인 산업 현장에서 기본이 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How to write a professional email. 제가 이제 이렇게 강의를 하고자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 대학생 여러분들 학교 입학하시고 이제 교수님들한테 이메일로 뭐 질문을 한다든지 뭐 상담을 요청한다든지 그럴 때가 있는데요. 그냥 이제 한글로 이메일을 쓸 때도 너무나 기본적인 양식을 갖추지 않고 꼭 친구들에게 뭐 문자를 보내듯이 아주 간략한 뭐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듯이 그런 식으로 메일을 보내는 경우가 있어서 많은 교수님들이 적지 않게 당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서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준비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버릇없는 굉장히 rude한, 무례한 그런 이메일로 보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은 자체는 그렇지 않은데 이메일 하나만으로도 그렇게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알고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를 졸업하시고 다양한 산업 현장에 나가시게 될 텐데요. 미래의 전문 직업인으로서 영어 활용도가 높은 산업 현장에 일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이 꽤 멋진 멋진 산업 현장에서 자리에서 일을 하시게 되는 거겠죠. 근데 그때에 가장 기본적인 업무로 빈번히 하게 되는 업무가 가장 빈번하게 기본적으로 하게 되는 업무가 바로 영어로 이메일 쓰기일 겁니다. 영어로 소통을 많이 하는 산업 현장에 계시다면. 그래서 영어로 이메일 어떻게 쓰는지 기본적으로 잘 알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학생 입장에서 교수님한테 이메일을 쓰는 상황을 설정을 하고 이메일을 한번 써봤습니다. 이렇게 제목을 붙이시겠죠. A question about assignment number 2 of Practical English. Practical English라는 이제 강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렇게 이메일 주소를 쓰시고 who, who, who_who at gmail.com 그 제목을 이렇게 쓰시는 거죠. 여기 자세히 좀 볼게요. 제목을 쓰실 때 제목 정말 중요합니다. 이메일이 이제 많이 쌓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교수님들 또는 이메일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메일부터 먼저 찾아서 읽게 될 겁니다. 광고 이메일도 있고 다양한 이메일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목은 아, 이메일이 중요하고 답장을 꼭 해줘야 되겠구나. 빨리 이메일을 받은 사람이 선택해서 읽을 수 있게끔 굉장히 concise and clear subject. 간략하면서도 명확한 제목으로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목 라인에, subject line에 이렇게 아, 중요한 질문, 아, 얘가 과제에 대해서 질문하는구나. 그러면 내가 꼭 답장을 제대로 해줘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목을 작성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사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영어로 편지 쓸 때 dear 하고 시작하는 거. dear 하면 친애하는 하고 예의 바르고 아주 따뜻한 시작을 알리는 그런 이메일 쓰는 형용사 되겠습니다. Dear. 그래서 Dear Professor Lambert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 또는 뭐 Dear Professor Lee, Dear Dr. Kim, 뭐 Dear Dr. Silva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겠고, 그래서 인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사 다양하게 하실 수 있겠어요. 뭐 Dear Dr. Miller, Dear Director of English, Dear 뭐 Director of English Program, Dear Jenny 이름도 부를 수 있겠고, Hello Robert Smith 또는 많은 사람들한테 쓴다, 내 직장 동료들한테 쓴다. 그럼 my dear colleagues 이런 식으로 dear라는 것이 my dear 이렇게 my 뒤에 들어갈 수 있게 형용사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간 부분이 간략한 용건이 되는 거죠. 이게 핵심이죠. 이메일에 사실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근데 purpose of writing, 이 이메일 쓰기 어떤 목적 의도를요, 간략하고 명확하게 쓰시면 돼요. 뭐 구구절절이 뭐 인사를 한다든지, 뭐 안부를 묻는 이메일도 우리가 쓸 때가 있겠지만, 그럴 때는 조금 안부를 묻는 이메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하시고 쓰시면 되고, 일상 속에서 어떤 비즈니스나 필요한 용건이 있을 때 메일을 쓰실 때는요, 간략하고 명확하게 쓰시면 됩니다. 우리 산업 현장에서 이메일을 받으시는 분들, 또 보내는 분들, 제일 중요한 게 시간이에요. 시간. 서로의 시간을 뺏지 않아야 되고, 서로의 시간을 명분이 있게끔 쓰도록 해야 되니까 간략하고 명확하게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예의 차린다고 길어지는 이메일 반갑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I am 은지 Lee. 제가 은지라는 이름의 철자를 조금 다르게 썼는데 뭐 EUN 하시고 JI 쓰셔도 좋고요. 보통 그렇게 쓰실 겁니다. I am 은지 Lee, a student in Practical English. Practical English라는 수업의 학생입니다. 은지 리라 이은지라는 학생입니다. 간혹가다 교수님들마다 이제 분반이 여러 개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9 a.m. Friday, 뭐 금요일 날 9시 시작하는 수업입니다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I have a question about assignment number two. 두 번째 과제에 대해서 질문이 있습니다. The assignment guide says we should include one of the pictures of Van Gogh. So I'm looking for the one which interests me the most. 그 과제의 안내문에 우리가 반고흐의 그림을 하나 골라야 된다고 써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그림을 하나 고르려고 합니다. I remember you introduced a good art museum website in class, but I can't find it on my own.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그 미술 museum, 그러니까 온라인상에 있는 좋은 그 art museum 그 웹사이트를 알려주셨는데요. 근데 제가 그걸 스스로 혼자 지금 못 찾겠습니다. Could you direct me to the website one more time? 아, 수업 시간에 해주셨지만 저한테 한 번만 더 그 웹사이트로 가는 거 좀 이렇게 알려주시겠습니까? 방향을 좀 잡아주시겠습니까? 라고 could you direct me 이렇게 공손한 표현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다음에 한 줄, 한 줄 띄우시고 단락도 중요합니다. 영어로 이메일 쓰실 때는 그 용건 한 가지에 대해서 단락 하나 만드시고 이제 용건이 달라지거나 이야기의 흐름이 달라지면 이제 단락을 바꾸시면 돼요. 이제 간단하게 한 단락 끝났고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이런 식으로 a polite and nice closing, 예의 바르고 아주 친절한 좋은 끝맺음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또는 뭐 looking forward to your response 이런 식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sincerely, 은지 Lee 여기도 이름도 쓰시고요. 그렇죠? 뭐 sincerely 또는 뭐 your best 뭐 또는 뭐 best regards 뭐 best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하게 할 수도 있고 이름 쓰시고 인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인사 그리고 용건 쓰시고 closing 멘트 하시고 아주 그 뭐 sincerely라든지 이런 마지막 인사 편지를 닫는 말들 쓰시고 이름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메일 강의하면서 가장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사실 위에 있는 양식이 되게 제일 중요하지만 시그니처를 하나씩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제 이메일 강의의 시그니처이기도 합니다. Your signature, 서명을 넣으시면 좋겠어요. 서명을 넣으시면 여러분이 어디에 누구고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 누구고 또 서명 넣는다는 자체가 아, 이메일을 쓸 줄 아는구나. 대학생으로서 또는 산업 현장에 있는 산업 현장의 어떤 전문인으로서 전문 직업인으로서 아, 준비되어 있구나. 그리고 이메일 에티켓에 대해서 잘 알고 있구나. 굉장히 이제 이메일 쓰는 사람을 이제 좀 더 프로페셔널하게 잘 포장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어떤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에 가시면 이렇게 그 톱니바퀴 모양 설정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시면 서명 설정 보통 한 3개 정도까지는 자유롭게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만드셔서 필요에 따라서 적절하게 쓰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Freshman in English Language and Literature. 만약에 영어 영문학과다. 그러면 이렇게 신입생, 영어 영문학과 신입생 또는 Freshman in Civil Engineering. 뭐 토목공학과의 신입생이다. 또는 Freshman in International Tourism Management. 그러면 이제 국제경영, 국제관광경영학과의 Freshman, 새내기다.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만약에 내가 우리과 회장입니다. 뭐 대표입니다. 그러면 Department Student Representative 이런 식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타이틀을 하나씩 쓰시면 좋겠어요. 뭐 동아리 회장도 좋고요. 아니면 이거 다 아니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또는 뭐 그 사적인 어떤 클럽이나 이런 활동에서 하고 있는 그런 타이틀 쓰시는 것도 괜찮겠고 그리고 단과대 쓰시면 좋죠. College of Humanities and Social Sciences, 인문사회과학대학 단과대 또는 College of Engineering 공과대학, College of Commerce and Economics 상경대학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한국 University 이런 식으로 대학을 작은 단위부터 영어에서 쓰시는 거 아시죠? 그렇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양식을 갖췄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렇게 첨부 파일을 제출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죠. 첨부 파일 제출해야 될 때는요. 그 첨부 파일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첨부 파일을 제목에다가 mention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presentation material attached. 간혹 가다가 교수님들이 여러분 발표 다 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발표 자료를 제 이메일로 제출하세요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첨부 파일이 가장 중요한 용건이기 때문에 첨부 파일을 첨부했다라는 것을 제목에다 쓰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presentation material attached. 그래서 교수님이 보실 때 아, 제출하라고 했던 첨부 파일을 제출하는구나. 발표 자료를 제출하는구나. 그래서 요거는 따로 나중에 모아놨다가 교수님이 이메일을 처리하실 수 있게 그렇게 시간을 아껴드리는 방법도 있고요. 자, 그래서 비슷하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Dear Professor Lambert, I am Eunji Lee, your student in Practical English, 9 a.m. on Friday. I wanted to submit the presentation material for our group, Group 3. Please find a PowerPoint file attached to this email. Thank you for your lecture and have a nice day. Best, 은지 하고 이렇게 서명 붙이시고요.
그렇게 쓰시면 아주 깔끔하고 프로페셔널 이메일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양식을 매우 간단한, 아주 아주 간단한 이메일을 쓰시더라도 기본적인 양식을 항상 갖추시고 쓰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학생들한테 답장할 때 항상 인사하고 용건 쓰고 끝에 누가 누가 쓴다. 마지막 closing까지 매번 하거든요. 여러 번 이메일을 주고받는 아주 간단한 이메일지라도 이메일을 보낼지라도 항상 그 양식을 기본적으로 갖춰서 이메일을 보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대학 시절에 연습하시고 산업 현장 나가셔서도 이대로 하시면 여러분들 비즈니스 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메일은 정말 여러분의 인상과도 같거든요. 만약에 누군가와 처음으로 소통을 하는데 이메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정말 그것이 여러분의 첫인상이 되니까 바르게 잘 쓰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말로 이메일 쓰실 때도요. 그냥 요대로 그대로 우리말로 쓰시면 됩니다. 영어로 쓸 수 있다면 한글로는 금방 더 잘 쓰실 수 있겠죠. 아, 여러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